자, 안녕하십니까 고등학교 1학년 여러분. 자, 1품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조금 영상을 많이 찍는 것 같아요, 평소보다. <laughs> 제자들이 공부하는데 알 수 없습니다. <laughs> 자, 저도 계속 찍습니다. 제자들이 언제 갈지 모르겠지만 아침 8시쯤에 나왔고요. 지금 이제 5시 한 20분 정도 돼가는데, 15분, 20분 돼가는데 제자들이 지금 집에 안 가서 제자들이 갈 때까지 <laughs> 그냥 계속 찍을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아니군요. 23페이지. 자, 23페이지입니다. 고등수학상 1품 강의 23페이지 되겠네요. 자, 04번 되도록 하겠습니다. 04번. 자연수 대 n에 대하여 n차식 pnx를 정했네. n차식 pnx인데 야이가 지금 차수를 의미합니다. 그랬을 때 x-1, x-2 이렇게 쭉 가네요. 근데 x-n까지 간답니다. 왜 n까지 가는 줄 알겠죠? n차식이 돼야 될 거니까. 좀 이해를 못할까봐 제자님들 무시하는 거 아닙니다. P1x는 x-1 1차식, P2x는 x-1, x-2 이렇게 가면 곱해주면 2차식 되죠. 그러니까 야의 숫자가 2라는 건 x가 두 번 곱해진다는 걸 의미하는 거니까. 자, 무슨 말이냐. <laughs> P3x도 이런 식으로 3까지 가면 x가 몇 번 나옵니까? 요이 숫자만큼 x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n차식, 3차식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pnx가 어떤 건지 알았을 거라고 보고 이제 이거는 이제 지워버릴게요. pnx를 파악하는 건 어렵지 않으니까. 그런데 문제를 봤더니 P의 등식이 자, A 주어져 있고요. B, P1x라고 줬는데 이제 P1x는 바로 이렇게 바꿔버릴게요. 아, B, P1x 이렇게 됐는데 자, 바로 바꿔버리겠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P2x라고 주어졌네요. C, x-1, x-2 이렇게 적어버리면 되겠네요. D 주어져 있는데 자, D, 자, X, 자, D라고 주어졌고요. D라고 주어졌고 특별한 거 없네요. 자, x-1, x-2, x-3 이렇게 주어졌네요. 이렇게 주어져 있고, 자, A가 자, 3x의 3승 마이너스 5 x의 제곱 플러스 7이라고 했습니다. 자, 항등식이래요. 항등식. 좌변의 식하고 우변의 식하고 똑같답니다. 그랬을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 d 여기 구하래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제 항등식이라고 했으니까 d는 구할 필요가 없죠. D는 3입니다. D는 3. 왜냐면 여기서만 3차식 나오니까 여기 3차식의 개수가 3이죠. 여기 외에는 여기 최고차항이 2차, 여기 최고차항이 1차, 최고차항이 상수니까 여기서 오로지만 3차식 나오니까 최고차항의 개수를 유추하는 D는 3이면 그냥 문제와 상관없이 바로 나와야 돼요. 계수 비교법으로. 그런데 요거를 문제 잘도 쉽네요. 모르는 게 우리가 미지수가 3개니까 x에 1도 대입해보고 x에 2도 대입해보고 x에 3도 대입해보면 식이 3개가 나오겠죠. 이 식 3개를 이제 활용해가지고 A, B, C 값을 다 구하면 되겠네요. 그런데 이런 건 이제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니까 이건 안 할게요, 선생님이. x나 1, 2, 3 대입은 이런 것들은 뭐 해설지 봐도 너무나 쉽게 나와 있을 테니까 이런 걸 하지 않겠습니다. 수치 대입법은 여기서 안 할게요. 그 이유가 뭐냐면 요거는 이제 유명한 유형이라서 그래요. 선생님들이 요걸 가르칠 때 이거 유명한 유형인데 어떤 유형이냐면 이거 조립제법을 이제 3차식이죠. 이런 형태에서 이제 조립제법을 3번 쓰는 형태인데 일단 여기 적어주세요, 여러분들. 조립제법을 3개 쓰는 형태인데 무슨 얘기냐? 이런 형태에서요. 이게 지금 보면 자, 보세요. x-1은 지금 3번 들어가 있죠? x-2는 몇 번 들어갔어요? x-2는 2번 들어가 있죠? x-3은 한 번 들어가 있죠? 무슨 말이냐면 이 상수항은 일단 보실 필요 없고 x-1이 이쪽에 있는 상수항, 그러니까 x-1을 지금 문자로 보고 있대요. 선생님 x-1을 문자로 볼게요. x-1을 지금 통째로 볼게요. 그럼 x-1이 지금 3번 들어가 있고 x-2는 지금 2번 들어가 있고 x-3은 지금 한 번 들어가 있어요. 이 식 자체에 형태가 나오는 횟수가. 그러면 이걸 왜 조립제법을 3번 쓰는 형태냐? 좀 이따 증명해 드릴 건데 이거는요 유명한 형태인데 이 A를 제가 좀 이따 증명을 해드릴 텐데 이 A를 조립제법을 처음 썼을 때 나머지, 지금 이해 못해도 괜찮아요. 여러분들 이 A를 조립제법을 처음 썼을 때 나머지, 첫 번째 조립제법의 나머지, 이 B를 두 번째 조립제법의 나머지, 이 C를 세 번째 조립제법의 나머지 이렇게 읽어주세요. Y도 나중에 나머지가 될 거고 A도 나중에 나머지가 될 거고 Y도 나머지가 될 거예요. 지금 Y만 복이에요. Y만. 왜 Y만 복이냐면 Y는 x-1, x-2, x-3으로 다 나누어 떨어지는 형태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좀 어렵죠? 일단 보여드릴게요. 제가 무슨 얘기냐면 이 식을 가장 많이 쓰인 x-1로 묶은다고 생각해 볼게요. 이 식을 만약 x-1로 묶으면 선생님이 이제 이 뒤에 있는 식부터 좀 적어줄게요. 뒤에 있는 식을 3, x-2, x-3 이렇게 오겠죠. 괜찮으시겠어요? 그리고 x-1로 묶으면 뒤에 있는 건 c, x-2 이렇게 오겠죠. 그리고 뒤에 b가 올 거고 이런 식으로 a 이런 형태가 되겠죠. 자, y하고 지금 뭐가 똑같다? y하고 똑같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면 y를 첫 번째 조립제법 x-알파로 나눴을 때 y가 몫이고 y가 나머지라는 얘기예요. 좀 지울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3 적고요, 마이너스 5 적고요, 비어있는 항이 1차식이죠? 상수항 이렇게 적어주면 y가 지금 1로 이렇게 딱 했을 때 y가 지금 3 될 거고 3 될 거고 마이너스 2 될 거고 마이너스 2 될 거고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 3 되고 3 되고 마이너스 2 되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되고, 자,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5. y가 바로 y란 얘기예요. 괜찮으시겠어요? 그래서 a가 아까 지금 d는 구했죠. D는 3이라는 거 구했죠. D는 3이라는 거 구했고 a는 5라 이거예요. A는 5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한테 제가 y를 지금 3, x-2, x-3 플러스 c, x-2 플러스 b라는 것이 누구하고 똑같다면 y하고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이제 3차식을 1차식으로 나눴으니까 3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하고 똑같다는 얘기죠. 그러면 다시 y를 공통인수가 있는 x-2로 묶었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x-2로 묶게 되면 여기가 3, x-3 이렇게 될 거고요. 여기가 플러스 c가 될 거고 여기가 b가 되겠죠. y가 지금 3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라는 얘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아셔야 될 건 뭐냐면 y를 조립제법 x-알파로 나눴을 때 몫이 지금 y라는 얘기예요. 몫이. Y가 지금 몫이라는 얘기예요. Y는 다시 뭐가 돼요? 나머지가 되겠죠. 그럼 다시 조립제법을 쓰면 내려오고, 자, 6 되겠죠. 여기 4 되겠죠. 8 되겠죠. 이렇게 6 되겠네요. 즉 b가 6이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B가 6이라는 얘기예요. 두 번째 나머지가 되고 있죠.
자, 그리고 자, A는 첫 번째 나머지, B는 두 번째, A는 첫 번째 나머지, B는 이제 두 번째 조립제법을 쓸 때 나머지, 이제 C만 남았는데, 다시 얘기해보면 지금 이 I 남은 이 3x-3 플러스 C라는 것이 누구와 같냐면 y하고 똑같은 거죠. y는 1차식이니까 3x 플러스 4 이렇게 되겠죠. 물론 지금 이 상태에서 y를 전개하고 y를 전개해서 c를 구해도 됩니다. 좌변식과 우변식 똑같으니까 3x 마이너스 9 플러스 c는 3x 플러스 4에서 이게 c가 마이너스 9 플러스 c가 4가 나오려면 c는 이제 13 이렇게 해서 구해도 되는데 오늘 테마하고 맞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y가 지금 우리가 3x 플러스 4 이렇게 돼 있잖아요. y는 무슨 얘기냐면 3x 플러스 4 이 1차식을 조립제법을 썼을 때 이제 나온 이제 몫과 나머지란 얘기예요. 괜찮으세요? 요거를 3을 뒤로 한번 적어줘야 여러분들이 좀 편할지도 몰라요. 이렇게. 그러면 y는 조립제법을 또 한번 쓰란 얘기예요. 3으로. 그럼 3 내려오겠죠? 3, 3은 9에서 어떻게 돼요? 여기가 13이 되겠죠. 그랬을 때 이 A를 첫 번째 나머지, 두 번째 나머지, 세 번째 나머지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으면 돼요. 그래서 y가 답인 거죠. 5, 6, 13, 3 이런 식으로 답이 됩니다. 선생님이 말을 좀 빨리 하다가 혹시라도 뭐 잘못된 표현을 혹시 쓴 게 조금 있으면요, 좀 이해 부탁드리고, 하지만 수학적으로 여러분들한테 크게 문제가 없을 겁니다. 바로바로 찍다 보니까 좀 디테일하지 못한 점이 좀 있어요. 자, 5, 6, 11에다가 11에다가 13 더하면 24, 23 더하기 3 하면 27 되겠네요. 답은 3번 되겠습니다. 자, 조립제법 3번 쓰기 할게요. 이 문제의 포인트는 조립제법 3번 쓰기 할게요. 근데 여러분들이 까먹을까봐 이런 형태를 자꾸 여러분들이 까먹을까봐 선생님이 이 부분도 조금 이제 정리를 해드릴게요. 어떤 정리를 해드리냐면 우리가 이제 자, y는 y가 <laughs> 갑자기 미쳤나봐요. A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감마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이제 선생님이 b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c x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d 이런 식이고 어떤 이제 식이 있다고 칠게요. 다항식 px가 있다고 칠게요. 그랬을 때 y는 이 다항식을 x 마이너스 알파로 나눴을 때 나머지고 C는 x-알파로 나눈 다음에 그 다음 x-베타로 나눴을 때 나머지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지금 알파, 베타, 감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야이는 첫 번째 조립제법 했을 때 나머지, 자, 가장 많은 x-알파, 그 야인 두 번째 나머지, 두 번째로 많은 x-베타, 그리고 이제 야이는 세 번째 나머지, 가장 적은 x-알파로 했을 때 나머지, 야이는 마지막에 몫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05번 가겠는데요. 05번도 설명할 게 좀 많네요. 선생님이 요거 좀 쉬었다가, 요거 바로 이게 좀 잘릴까봐요. 05번도 좀 설명이 길어질 것 같네요. 문제들이 다들 조금 어렵진 않은데 많은 설명을 좀 많이 해야 되는 내용들이 있어서 조금 이따가 다시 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